대표님, 대표님 한 1년간 한동안 위스키를 못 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금주하시는 동안 가장 드시고 싶으셨던 위스키가 어떤 거예요?
네. 가장 먹고 싶은 위스키요?
네.
안녕하세요. 위스키치는녀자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한 지난 1년 동안 개인적인 이유로 위스키를 마시지 못했는데요. 금주 한 달째쯤 됐을 때 시원한 맥주 한 모금부터 생각이 나기 시작해서 위스키도 평소에 마시던 고도수나 개성 있는 다양한 위스키보다는 대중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또는 우리가 위스키를 처음 마실 때 아, 내가 상상한 위스키 맛이 이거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위스키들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1년 동안 금주했던 이 대견한 나 자신을 위해 지난 1년 동안 제가 가장 마시고 싶었던 그 위스키를 이제는 마셔보려 합니다. 그런데 그 위스키에 어울리는 음식을 곁들인, 저는 평소에 요리를 잘하는 거는 아니고요. 먹는 것만큼이나 뭐를 해먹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평소에 이제 위스키랑 이 음식이 굉장히 좀 잘 어울리네 라고 생각했었던 음식을 같이 만들어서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샐러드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히데코의 사계절 술안주, 요 책 굉장히 유명한 안주책이죠. 요게 맥주편, 사케편, 와인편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페어링에 대한 공부도 되고 자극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재밌게 읽는 책입니다. 이 샐러드에는 위스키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식자재, 바로 킥들이 다양하게 들어가게 되는데, 제가 준비한 첫 번째 킥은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고도수의 위스키랑 그리고 좀 이 기름칠 뗄래야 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오늘 같이 마실 이 달모어의 좀 오렌지, 감귤류의 그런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이 캐릭터들을 조금 극대화시킬 과일이 필요한데, 최근에 제가 제주도에서 선물 받은 귤이 있어요. 새콤달콤하게 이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세 번째 킥은 이 샐러드에 보통 이제 발사믹을 같이 버무려가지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 준비한 식초는 sherry vinegar 라는 식초예요. 발사믹도 이제 포도로 만들기는 하지만 쉐리 와인을 발효해서 만든 식초입니다. 맛도 굉장히 복합적인 그런 맛들이 있어서 호불호가 사실 조금 갈리는 그런 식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바로 마지막 네 번째 킥, 짜라란, 바로 달모어 12 쉐리를 조금 넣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달모어를 들고 나온 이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1년 동안 위스키를 마시지 못하면서 가장 생각나고 가장 마시고 싶고 바로 이 달모어입니다. 밸런스 및 좀 다양한 풍미들을 직관적으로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정말로 많이 추천드리는 위스키입니다. 마트나 데일리 샵 구하기가 어렵지 않은 제품들이에요. 뿐만 아니라 달모어의 이 병 쉐입 너무 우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바텐더들이 사실 정말 좋아하는 쉐입입니다.
잡기 정말 편하잖아요. 달모어 하면 또 다들 뭐 생각하시죠? 요 가운데 있는 사슴, 이런 보틀에 이런 사슴이 제 눈에 계속 아른아른 막 눈에 보이고 마트에 가도 보이고 다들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요? 저 정말 먹고 싶었어요. 제가 평소에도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이 달모어 하면은 American white oak ex-bourbon cask와 sherry cask의 피니시의 밸런스, 너 정말 미쳤구나, <laughs> 굉장하다라고 표현하는 그런 위스키입니다. 달모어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sherry cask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남부 지역 헤레즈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는 곤잘레스 비아스의 sherry house에서 나오는 cask입니다. 아마 이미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sherry house 중에서는 정말 정말 유명한 곳이죠. 이렇게 유명한 곳을 달모어가 독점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품질 좋고 다양한 이 곤잘레스 비아스의 sherry cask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맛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제가 정말 거의 1년 만에 마셔보는 달모어거든요. 약간 이 직업병처럼 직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1년 만에 달모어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왜 박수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색상은 비슷해 보이기는 합니다. 우선 달모어 12년 먼저 마셔볼게요. 아, 그쵸, 여러분. 이게 위스키죠. 이 향에서부터 우리가 평소에 생각할 수 있는 위스키의 아로마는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 달모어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시트러스와 초콜릿 그리고 흙내 이런 것들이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 달모어는 정말 직관적으로 따다다다 느껴져요. 달모어 12년 40도 700ml이고요. 보통 마트나 데일리샷에서 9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리고기랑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한번 입안에 적셔주고요. 이 오리고기의 육즙이랑 위스키 특유의 아로마들 있잖아요. 그게 만나서 목에 넘어갈 때 이 느낌이랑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달모어가 특유의 그 오렌지 감귤 느낌을 갖고 있다라고 했는데 요 귤이랑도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이 귤이랑 샐러드를 같이 집어서 단 귤이랑 단 위스키가 만나니까 오히려 살짝 조금 느끼한 느낌도 있기는 있어요. 서로 굉장히 조금 잘 만나서 넘어가는 느낌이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정말 신기한 거를 발견했어요. 제가 평소에 가게에서 손님분들이 위스키 너무 고도수라 도수가 높아서 향 맡으면 뭐 눈이 시려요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 금주 기간 동안 라식 수술을 <laughs> 했어요.
TMI죠. 예전에는 이제 렌즈를 끼고 있었으니까 눈이 시리다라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게 지금 40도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시려요, 여러분. 신세계를 맛보고 있습니다. 싫다는 거 절대 아니에요. 눈도 위스키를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오. 달모어 12 쉐리를 tasting을 해보려고 하는데 향에서부터 벌써 그 쉐리 와인 느낌이 굉장히 물씬 느껴져요. 그냥 달모어 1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트러스함이나 이런 위스키의 여러 가지 아로마들이 좀 밸런스 있게 올라왔다면 좀 그 와인의 쿰쿰함이나 시트러스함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맛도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울 일인가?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 끝까지 쉐리 와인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와인내가 진동을 하는데요. 달모어 12 같은 경우에는 그냥 American white oak에서 숙성을 한 다음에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피니시 처리가 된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달모어 12 쉐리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피니시 처리가 올로로소 쉐리뿐만이 아니라 페드로 히메네즈 PX 쉐리까지 같이 숙성이 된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좀 PX의 단맛이나 이런 것들의 밸런스가 더 맞춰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좀 더 무게감이 있고 크리미하게 요 부드럽게 느껴지지 않을까. 단맛도 더 많이 올라오고요. 버섯이랑 귤이랑 샐러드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와라 버섯. <laughs> 보통 바베큐랑 BOURBON 위스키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바베큐장에 가면 <laughs> BOURBON 위스키는 고기랑 먹고 스카치 위스키를 그 옆에 구워지는 버섯이랑 되게 많이 먹거든요. <laughs> 이 스카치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막 무화과 흙내 같은 아로마들이 있잖아요. 그거랑 버섯의 매력이 진짜 미쳐요, 여러분. 나중에 꼭 이 버섯이랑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달모어 12 쉐리는요, 도수 43도이고요. 700ml 마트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10만원 초중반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마시는 위스키랑 음식이랑 좀 같이 먹어보려 했는데 왜 샐러드는 안 주고 위스키만 주는 것 같죠? 마지막으로 달모어 18년은 저도 진짜 정말 정말 오랜만에 마셔보거든요. 오, 앞에 달모어 12랑 달모어 12 쉐리랑은 정말 완전 다른 위스키예요. 묵직하고 묵직한 묵직한 캐릭터 사이들에서 삐져나오는 그 오렌지? 그런 걸 찾아볼 수 있고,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거는 굉장히 그 우디한 나무향 같은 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오리고기. 이거 오리고기야. 이거 오리고기 먹어야 돼.
이게 무슨 맛인가 했더니 약간 메이플 시럽 같은 단맛이 이렇게 쭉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냥 마시면은 좀 긴가민가 한데 뭔가 음식을 씹으면서 같이 이렇게 터져 나오는 게 단맛이 엄청나요. 향에서는 우디한 향만 거의 느꼈었는데 은은하게 단맛이 굉장히 오래가네요. 달모어 18년 같은 경우는요, 도수 43도에 700ml, 가격은 40만원 초중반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달모어 하면 12년도 정말 판매가 많이 되고 있지만 15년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받고 있죠. 달모어 15년도 같이 마시고 싶었는데 사실 달모어 15 같은 경우에는 더 다양한 sherry cask finish 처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이 시그니처인 달모어 12년이랑 12 쉐리의 차이를 가장 크게 느껴보고 싶었고, 그리고 또 이 고숙성에서만 느낄 수 있는 달모어의 캐릭터를 좀 먼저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달모어 15년 정말 인기 있는 만큼 이 15년은 다음번에 같이 한번 또 마셔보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1년 동안 술을 아예 이제 못 마시는 그 동안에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물론 저희 이제 부모님은 굉장히 좋아하셨고 <laughs> 술을 못 마시는 기간 동안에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건 위스키가 정말 맛있구나 였습니다. 오늘도 위스키치는녀자 였습니다.
그럼 두 번째 위스키는 어떤 거예요? <laughs> 아.